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받기 전에 법률 자문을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. 대한민국에서 거짓말 탐지기는 법적 강제력이 없으며 헌법과 형사소송법에 따라 동의 없이 강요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수사나 사적 상황에서 결과가 간접적으로 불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. 법률 전문가는 진술 거부권, 동의의 법적 의미, 조사 결과의 한계를 설명해줍니다. 예를 들어 경찰 수사 중 제한받았다면 자칫 불리한 진술로 이어질 수 있어 신중해야 하고 직장이나 학교라면 부당 처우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거짓말 탐지기의 신뢰도가 낮아 오탐 가능성도 있으므로 변호사와 상의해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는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. 특히 미성년자나 취약계층이라면 동의가 없으면 초상권 침해로 고소당할 수 있으니 변호사와 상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법률 자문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명확히 알고 조사에 대한 동의 여부와 그 결과를 신중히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따라서 법률 자문을 받으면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법적 보호를 강화할 수 있어